이거는 아이롱 했다가 컬이 하나도 안 나오신 케이스예요. 이렇게 그냥 당기는 거죠, mini는. 그래서 한 컬이 만들어졌어요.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구부리고 당겨서 연결.
음, 음,
안에 들어가서 구부리고 당겨서 연결. 뿌리 있는 데까지 왔죠? 뿌리 있는 쪽에는 딱 뿌리 안쪽으로 들어가서 앞으로 뚝, 뚝 볼륨 살려서 이렇게 내주면 되시는 거예요.
음.
그렇죠? 이쪽 사이드 쪽은 10mm로 연결할 거거든요. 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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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뜸 주면서 천천히 당기는 거예요. 힘 주지 않고. 여기 힘 주면 끝이 뜯길 수도 있으니까. 예. 그래서 다시 재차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. 예. 컬이 걸렸잖아요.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안쪽까지 걸렸죠? 예. 안쪽까지 걸렸죠? 그 다음에 이제 뿌리 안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쪽으로 가까이 들어가셔서 위쪽으로 위쪽으로 해서 쭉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는 거예요.